휴일인 어제 늦은 오후부터 오늘 새벽까지 가랑비가 내리면서 땅이 촉촉히 젖어 있습니다. 현재는 흐린 하늘빛을 보이고 있지만 낮부터는 차차 맑아지겠는데요. 아침 기온 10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16도로 예상됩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안개로 인해서 시정이 좋지 않습니다. 월요일 아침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구름이 다소 많은 모습이지만 낮부터는 이 구름이 개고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오늘 울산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단계를 나타내겠으니까요. 마스크 챙기셔서 호흡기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면 양산과 부산 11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15에서 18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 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2m로 조금 높게 일겠고요. 오늘 낮부터 당분간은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낮과 모레 아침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5mm 미만의 약한 비가 내리겠고요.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